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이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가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을 받은 데살로니가 교인과 바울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앞에서 우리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전도시 성도들의 태도에 대해서 칭찬과 격려의 이유를 밝힌 것과 더불어서 그들과 좀 더 깊은 교류를 나누고자 하는 바울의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에 대한 감사와 칭찬의 내용이 기록된 일 장과 또 앞의 내용들과 내용들을 다시 한번 반복하여서 그들을 격려함과 아울러서 디모데 파송의 이유를 밝히는 어, 부분들이 이후에 나오게 됩니다. 특별히 또 오늘 본문 이 장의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과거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전도한 것에 대한 회상이 담겨 있고요. 담겨 있습니다. 즉 바울은 온갖 핍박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적으로 어, 목숨까지 희생할 정도의 깊은 애정을 가지고 전도하였음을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밝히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바울의 회상은 어, 데살로니가 교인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고 과거에 바울이 전한 구속의 원리인 복음에서 멀리 떠나 있지는 않은지 반성하는 계기로 삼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는 앞문단의, 앞문단과 같이 과거 데살로니가 전도 당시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용했을 뿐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말씀을 바로 지킨 것에 대한 바울의 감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유대 지역의 교회가 유대인에 의해 고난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그들 지역 주민들에게 고난을 받고 또 유대 지역의 어, 교회들처럼 그들의 본을 받아서 믿음으로 이겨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서 지역과 시간을 초월하여서 구속의 원리인 복음의 확산은 사단의 세력의 끊임없는 방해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의 진리인 복음은 전파되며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알아 준행함으로써 사단의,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는 구속사적인 보편적 진리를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데살로니가의, 데살로니가를 재방문하려는 바울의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사단의 방해로 어려움과 좌절을 겪었지만 결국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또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함께 교류하고 성도 안에서의 교류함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태도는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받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아멘. 먼저 바울이 전한 복음에 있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한 개인, 바울 한 개인의 전도로 또 그 개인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열정으로만 받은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것을 복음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이 진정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받아들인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복음을 받음으로 인하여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유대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처럼 동족들에게 고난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는, 유대에 있는 초대교회는 유대인들에게 당시 기득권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끊임없는 피닥, 핍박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이 유대의 교회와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들도 <clears throat> 동족들에게, 헬라, 헬라 이방인들에게 도, 그들의 고난을 받고 그들도 똑같이 어, 핍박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유대에 있는 교회들을 본받는 것처럼 어, 그들에게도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이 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에 복음을 들을 때에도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받았던 것처럼, 그리고 그 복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동족에게 극심한 박해를 받는 것은 어, 하나님이 어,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복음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았던 것처럼, 또 유대의 교회들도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유대 동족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처럼, 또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리스도와 또 유대 교회와 교회를 본받은 것처럼 고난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은 세상과 또 사단의 방해로 인하여서 고난을 받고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고난이 고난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지키는 데에 더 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은 교회와 복음의 어, 교회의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즉 고난을 통하여서 성도들은 현실과 어, 현세에 소망을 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넘어서시는 예수님의 부활과 또 예수님의 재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핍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고난과 핍박을 단순한 어려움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핍박을 통하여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러한 하나의 도구로 사, 삼아야 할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도요, 고난 가운데서 우리는 현실, 나 중심, 또 이익과 유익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넘어서 부활하신, 십자가를 넘어서 부활하시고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재림을 통하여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에 우리의 소망을 두며 신앙의 근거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본의 아니게 데살로니가를 떠나왔던 바울은 다시 돌아가려 했으나 가지 못한 이유를, 어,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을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바울은요, 오늘 자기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 그들에게 가기를 원하였습니다. 어, 자신이 전도 여행 가운데 세웠던 데살로니가 교회에 방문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다 전하지 못한 복음의 진리들에 대해서 더 깊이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열정을 가지고 여러 번 시도하였습니다. 어, 보통 이제 학자들은 바울이 이 회에 걸쳐서 어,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려고 시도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나오는 베레아에서 어, 시도했을 것이다. 또 두 번째는 아덴에서 바울과 실라를 기다리면서 어, 십칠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그 말씀을 통해서 시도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끊임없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열, 어, 복음이 자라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방문하고자 했고 그들의 신앙과 믿음을 독려하고 격려하고 바른 복음으로 길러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막은 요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단의 방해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방문하려는 바울의 의도를, 어, 그 바울의 그 마음을 방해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또 학자들이 추론하기에는 어떤 이유였을까? 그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 했을 때 첫 번째는 어, 유대인들의 극심한 방해가 있었을 것이다. 어, 데살로니가에 있었을 때에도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바울이 데살로니가라든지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했을 것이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또 두 번째는 어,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평생 지니고 있었던 육체의 가시, 육신의 질병 때문에 가지 못했을 수 있다. 또 세 번째는 정치 세력에 의해서 조직적인 방해들이 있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네 번째는 다른 전도 사역의 긴급함 때문에 어, 가지 못했을 수도 있다. 이런 다양한 어, 견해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중에 무엇이냐, 뭐, 어떤 이유 때문에 가지 못했냐, 사실 그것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바울이 복음을 들고 다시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가서 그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복음을 나누고 그들을 튼튼하게 세우는 일을 사단이 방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교류하고 건강하게 자라나는 데는 항상 걸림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방해를, 방해를 받고 어, 걸림돌과 장애와 핍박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고난과 핍박과 사단의 방해가 있지만 복음의 확산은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가지 못하게 막음을 통해서 또 다른 지역들의 복음을 전하는 계기가 되고, 바울이 다른 지역에도 전할 수 있고 또 제자들을 파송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였다는 것이 것이고요. 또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이 편지를 통하여서 오늘까지 우리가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어지고 있는 이 데살로니가 전, 전후서를 통하여서 복음은 끊임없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단이 방해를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의 처지와 환경과 상황들이 어려움을 겪게 하는 상황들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확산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무엇입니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쉬어서는 안 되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시간이 없고 또 상황이 허락지 않고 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어서 또는 사단이 방해를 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일이 어렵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좀 쉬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맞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그 부활 소식을 전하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편지를 썼던 것처럼 또 다른 여러 방법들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하려고 애썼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 복음의 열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과 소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이미 성령의 역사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이 그토록 간절히 가고 싶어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바울이 어, 그리스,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방문하고자 하는 마음을 우회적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먼저 자신의 자랑의 면류관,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을 통해서 소아시아 지역과 그리스 지역에 복음을, 복음의 열매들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들이 맺혀지고 열매 맺었습니다. 그 결과가 데살로니가 교회이고 소아시아의 교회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바울에게는 기쁨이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바울이 개인의 어떤 욕심이나 개인의 어떤 자랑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게 하여 주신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이고 면류관이라는 것입니다. 그 상급을 확인하고 또 그 상급을 기쁨으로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지금 무엇을 당하고 있다고 했습니까? 피, 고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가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그들의 복음, 그들이 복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들에게 주신 복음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격려하고자 하는 마음이 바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들도 유대에 있는 교회들처럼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는 것처럼 동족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들이 믿음이 흔들릴까 염려되어서, 그들이 이 핍박으로 인하여서 믿음을 떠날까 염려되는 마음에서 그들을 다시 한번 세워주고 또 그들과 함께 교류함을 통하여서 자신에게 주신 열매들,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열매들을 확인하고 기뻐하기 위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복음은요, 항상 우리 삶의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일, 영혼을 구원, 영혼이 구원받는 일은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저 우리 성도님들이 면류관으로 삼고 영광과 기쁨으로 삼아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육신의 잘됨일까요? 물질의 풍요일까요? 건강하다고 해서 그것이 기쁨이고 영광일까요? 다 이 이 모든 것은 다 무엇입니까? 소멸하는 것들입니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이 땅에서 국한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열매들, 영원히 살아나고 구원받는 일은요, 저 천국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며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것이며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열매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주님 오실 때에 자신의 면류관이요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면류관이요 자랑이라고 할 사람들이 있습니까? 있다면 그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의 열매 또 어, 자랑의 면류관이 있으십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자랑이 때론 자녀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자녀 잘 키우고 자녀가 성공하면, 또 우리의 자랑이 나의 재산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하였고 얼마나 재산, 많은 재산을 남기었는가. 또 어떤 이는 건강이 자랑이 됩니다. 내가 팔십, 구십이 되어도 이렇게 건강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건강합니다. 복을 받았습니다. 물론 그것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짜 영원한 열매, 영원한 면류관인지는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작은 한 영혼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통하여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다면, 하나님께 주신 구원을 받게 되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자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어떤 노력들을 합니까? 새생명 전도 축제와 같은 영혼 구원하는 그러한 노력들을 합니다. 또 날마다 어, 시시로 때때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고자 노방 전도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자랑으로 삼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또 열매되는 참다운 열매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열매를 사모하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성령의 사역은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연결어갑니다. 당신이 돌보며 섬기는 영혼을 위해 바울의 본을 쫓아 이번, 이번에 해야 할 어, 일을 결정하도록 하십시오. 이번 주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 말씀처럼요, 인격적인 관계가 성령의 사역이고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냥 우리가 무의식적으로만 교회를 나오고 무의식적으로만 예배를 드리고 구역 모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인격적인 관계들을 맺고, 또 이 관계는 성령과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야 할 것이고, 또 우리 교우들 안에서, 우리 성도들 안에서의 관계가 되어야 할 것이고, 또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 이웃들, 우리 친지들, 우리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들의 영혼을 돌보아야 합니다. 꼭 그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삶 속에서 직장 동료라든지 같이 사는 옆집 이웃이라든지 우리 가족들이라든지 친척이라든지 인척이라든지 우리가 돌봐야 하고 섬겨야 할 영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섬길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보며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나의 자랑이요 면류관이라고 할 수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하고요. 또 우리 목사님 지금 목회대학원 가운데 어, 가 계시는데 그곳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 새로워지고 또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영육의 강건함을 얻고 회복을 얻고 돌아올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이제 여름 사역이 청년부 여름 사역이 칠월 사일부터 어, 있게 되는데 시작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어, 교육부서 내에 있는 많은 여름 사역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름 사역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귀한 열매와 부흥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